목바시 목회를 바꾸는 시간 원종민 목사입니다. 목회는 앞으로 나란히입니다. 우리 유치원 그리고 초등학교 들어가면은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앞으로 나란히, 자, 앞사람과 잘 맞춰 쓰세요. 어린 친구들이 왜 이런 앞으로 나란히 배울까요? 줄을 잘 맞춰 쓰는 것, 그것이 바로 인생살이의 가장 소중한 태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목회도 하나님과 줄을 잘 맞춰 서는 것입니다. 줄을 하나님과 맞췄을 때 그 줄이 때로는 삐뚤삐뚤할 수 있습니다. 어긋날 수 있습니다. 비껴갈 수 있습니다. 사실 사람들이 약간 다리가 삐끗하든지 어긋나서 그게 고쳐지지 않을 때는 가장 고통스러울 때입니다. 목회, 하나님과 줄을 잘 맞춰서지 아니하면 때로 가장 영광스러운 직책임에도 불구하고 목사의 직이 때로는 고통과 어려움의 연속일 수 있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과 줄을 똑바로 맞춰서 앞으로 나란히 잘하면 그 목회 하나님이 축복하시고 역사하십니다. 목회는 목사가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과 앞으로 나란히 똑바로 줄을 맞추는 것입니다. 목회는 성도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설교하고 가르침을 통하여서 앞으로 나란히 그 성도들을 하나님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. 그러면 하나님의 놀란 축복의 역사가 교회 속에 부어집니다. 목회 앞으로 나란히입니다. 사랑하는 여러분, 목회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를 원하십니까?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앞으로 나란히 이 목회하면 하나님의 놀란 역사가 목사님의 목회 현장 속에 분명히 나타납니다. 목바시, 목회를 바꾸는 시간, 원종민 목사였습니다. 샬롬.